그리고 깝시야 침판아, 내가 이제 뭐 깝시한테도 2살 차이 나는데 반말하고 하니까 내가 너 17살 차이 나는데 야야 하고 뭐 이놈아 저놈아 해도 내가 너는 분명히 얘기한다. 내가 어제 뭐라고 그랬어? 긴급조치 내지는 특단의 조치를 내린다겠지. 내가 오늘 공개한다. 너희 아버님을 만나서 나침판이가 대모산이한테 나 너 부모님도 다 만났잖아. 야야 하고 지금 이렇게 까부는데 제가 잘못했습니까? 나침판이가 잘못했. 만약에 내가 잘못했다 가면 너희 아버님 앞에 가서 내가 무릎 꿇고 내가 대갈박 내가 방바닥에다가 내가 10번 지질게. 분명히 내가 얘기한 거 분명히 확실히.
협박죄 성립 요건 1. 공포심을 일으켜야 합니다. 상대방에게 공포심을 일으키게 하려는 목적으로 협박을 해야만 성립됩니다. 협박의 방법에는 수단과 제한이 없으며 설령 상대방이 사실상 공포심을 가졌는가 여부는 묻지 않습니다. 2. 사람의 의사결정의 자유를 침해받아야 합니다. 협박으로 인해 원하는 의사결정을 하지 못한다면 명백히 의사결정권을 침해받은 것으로 협박죄가 성립될 수 있습니다.